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책저책 홍재하입니다. 왜 이책저책이냐고요? 제가 독서 목록을 2003년 말부터 썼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읽었던 책들 중에서 자꾸 잊어먹고 있고 또 기억도 되살릴 겸 새로운 관점으로도 좀 볼 겸 해갖고 그때 제가 그동안 읽었던 책들 중에서 관심 있는 책들 중에서 비슷한 같은 주제로 쓴 두 개의 책, 뭐 같은 내용이라든가 같은 관점이라든가 반대 관점, 뭐 이런 책들을 두 권을 뽑아갖고 독후감 유튜브를 찍으려고 합니다. 뭐 유튜브를 찍을 때도 뭐 독후감 유튜브를 찍을 때 한 권 한 권 하는 것도 뭐 재미있긴 하겠지만은 그건 너무 평면적이고, 그래서 두 권을 비교하면서 제가 읽었던 책 두 권을 비교하면서 저도 리마인드를 할 겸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책, 이번 이거 동영상 제목은 이 책 저 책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지만 일단 비장한 마음으로 번호를 매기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맨발 걷기의 트렌드, 곧 나올 책입니다. 왜 한국 사회에서는 이렇게 맨발 걷기가 유행하는가에 대한 사회학적 관점에서 본 맨발 걷기의 트렌드입니다. 그 다음에 초강달러 시대의 돈의 흐름, 트레이드 워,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바미 어싱 신발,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발볼 넓은 신발, 발볼 높은 신발, 비바미 신발입니다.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끝. 자, 하롤드 제임스가 쓴 세계화의 종말, 제가 2004년에 읽었습니다. 그리고 홍성국의 수축사회 2.0, 닫힌 세계와 생존게임, 2023년에 읽었습니다. 언제 읽은, 그러니까 출판 연도가 아니라 제가 읽은 연도예요. 2004년도 하롤드 제임스가 출간한 세계화의 종말은 당시 세계 경제의 통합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를 비판적으로 분석한 책입니다. 세계화의 균열이 초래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을 경고한 책이죠. 제임스는 1920년대부터 30년대 세계 경제 대공황과 정치적 불안정을 예로 들면서 세계화가 진행될수록 그 파국의 규모가 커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경제적 격차 확대, 보호무역주의와 민족주의의 부상, 사회적 갈등의 심화는 결국 세계화를 역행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편으로 보면 이러한 사회적 갈등의 심화, 국가 간의 갈등 심화, 이거는 세계화를 역행하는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 세계화의 결과가 되기도 하죠. 반면에 2023년에 읽은 홍성국의 수축사회 2.0 닫힌 세계와 생존게임은 세계화가 이미 끝났다. 이제 더 이상 세계화가 진행될 여지는 없다. 그러니까 파편화된다 이거죠. 그러한 상황을 진단하고 인류가 직면한 새로운 사회적 경제적 도전을 다룹니다. 홍성국은 인구 감소와 경제성장 둔화, 자원 고갈 등 주요 원인으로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목하면서 더 이상 세계화가 아닌 수축화, 세계화가 파편화돼서 국지화된다는 의미로 전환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런 닫힌 세계로, 세계화가 열린 세계라면은 이제는 닫힌 세계로의 진입과 함께 자원과 기회를 둘러싼 각국의 생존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고 경고한 거죠. 여기서 제임스와 홍성국의 시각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임스는 세계화가 계속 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경고하면서 그래도 계속해서 세계화가 진행되어야 된다. 왜? 긍정적인 효과가 크니까. 하지만 홍성국은 현재 세계화가 종말을 맞이했고 이미 세계화는 끝났다. 그 결과로 이제 수축사회로 들어갔다. 그러면서 그렇지만 두 저자는 모두 세계화의 한계를 지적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임스는 미래의 가능성을 계속 진행해야 된다. 세계가 진행돼야 된다. 그것만이 인류가 살 길이다. 라는 것이고, 홍성국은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현실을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하면서 수축사회, 각국이 자국의 문고리를 걸어 잠그는 그런 한 사회가 왔을 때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라는 그러한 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국은 이제 생존을 위해서 자원을 확보하고 기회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이라는 그의 주장은 앞으로 국제정세와 경제 질서가 쉽지는 않다, 험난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각자 도생, 각국끼리 진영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서 더 박터지게 싸울 것인데 그 중에서 한국은 어떻게 갈 것이냐라는 관점을 보여준 거죠.
제임스가 세계화의 종말을 예견한 지 20년이 지났어요. 인류는 지금 확실하게 세계화는 끝났어요. 뭐 미중 간의 대결 때문에, 그리고 각 지역화 때문에. 가장 큰 원인은 미중 대결이죠. 그래서 인류는 확실히 수축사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류 감소와 자원 고갈, 경제적 불평등의 심화, 그리고 국제경제의 다원화라고 그래야겠죠. 다원화. 이러한 것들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문제로서 더 이상 과거의 옛날의 성장 모델, 즉 세계화의 성장 모델이 유효하지 않다는 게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화의 종말을 쓸 때, 그리고 닫힌 세계 수축사회 2.0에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심각해지는 환경 문제, 이러한 문제는 세계화의 종말을 더 수축사회로의 진행을 더 가속화시킬 것입니다. 그 가속화를 시킨 페달이 뭐예요? 전염병이죠. 앞으로 글로벌 경제 시스템이 붕괴하고 각국의 자원과 기술 경쟁이 심화되면서 각 국가 간 협력보다는 경쟁이 더 두드러질 것입니다. 기술 혁신과 에너지 관리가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으면서 자원을 많이 보유한 국가가 글로벌 파워를 주도하는 양상을 띌 것입니다. 그래서 각국의 지금 희귀원소나 자국의 기술을 자원화하는, 과학기술을 자원화하고 있죠. 홍성국이 예견한 생존 게임은 단지 경제적 경쟁에 그치지 않고 기술과 자원, 기회의 분배를 둘러싼 치열한 경쟁, 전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세계화가 분명히 한계를 맺은 지금 인류는 새로운 사회적 질서를 구축하면서 생존을 위해서 갈등과 협력을 하는 그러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사실 세계화가 진행된 거는 한 50년 안팎, 그리고 세계화가 닫히기 시작한 거는 이제는 20년, 뭐 이제 닫히기 시작했어요. 그럼 닫히기 시작한 지가 언제로 보느냐? 미중 대결로 볼 수도 있고, 환경 문제가 대두된 시점으로 볼 수도 있고, 그렇죠.
어쨌든 세계화는 종말됐고 수축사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 어떻게 갈 것인지 여러분들 이 세계화의 종말은 지금 절판됐습니다. 절판됐고 됐지만 세계화의 종말을 예견하는 그런 책들이 또 몇 권 있습니다. 책을 검색해 보시면 세계화의 종말 뭐뭐라는 다른 책들이 여러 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수축사회 2.0 이 책도 읽어보실만 합니다. 특히 홍성국은 국회의원을 하면서 현실 경제의 한계를 체험하고 다시 나와서 수축사회 2.0에 대한 대응을 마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책 다 훌륭한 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축사회 2.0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서 이 책 저 책 첫 번째 시간을